네.
맞죠? 아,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네네네, 맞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희 학꽁치 나온다 해가지고 이박 삼 일로 왔습니다.
낚시하러 오셨어요? 뭐 잡으러 오셨어요? 어, 저도요, 저도요.
낚시.
와, 진짜요?
네.
제가 밑밥 쳐놓을게요.
알겠습니다.
자, 진짜 낚시하자. 주니어 변신해, 이제. 주니어 변신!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빠 모자이크 안 한다, 좋아. 야, 너 내 딸 맞다, 야. 학꽁치가 있나, 없나. 딸, 야구공 좀 만들어줘. 어, 학꽁치 왔다, 딸. 학꽁치 왔는데? 근데 왜 이렇게 작아? 딸 잘 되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아, 착해라. 야, 너 잘 배웠다. 너 낚시 잘 배웠다. 야, 아빠, 아버지 누구시니? 대답하기 싫어? 나이스! 나이스! 야. <laughs> 딸, 학꽁치! 학꽁치!
너무 작은 거 아니야?
<laughs> 어? 괜찮아. 학꽁치 요런 것도 먹을 수 있어.
제한이 없어?
어. 이렇게 킵하자.
뻥뻥 뻥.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일단 작은 사이즈라도 잡자. 보험을 들어놔야 돼. 딸, 이거 야구공 더 만들어.
왜?
우리 한 마리 잡았지롱.
언제 잡았어? 어디?
여기
조금 작은데?
나야.
딱 장애인네?
어? 뭐라고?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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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이스 잡았다.
nice. 딸, 딸 나이스. 나, 나이스.
아, 머리 맞았잖아.
<laughs> 야, 학꽁치 너 왜 내 딸 왜 때리냐? 자, 두 마리요. 여기 우리 어항이야.
나 학꽁치 키우면 안 돼?
네. 어, 키우자.
뭐라고?
뱃속에 키워서 뒷구멍.
아니. 아, 나 그냥 아빠 모자이크 해줘.
어떻게 그렇게 심한 말을 할 수가 있어? 딸도 이제 낚시해보자. 여기 이걸로. 네, 그렇지. 뒤로 해. 여보, 일어나지 마. 이거 던지면서 놔야 돼. 하나, 둘, 셋, 쏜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기다려.
잡았어? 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뭐 잡았어? 오, 자리도 자리도 자리도. 야, 잘했어. 그렇지. 세게. 됐다. 나이스. 잘했어. 너. 그렇지. 그 또 해봐. 저 큰 거 잡았다. 오, 저 뭐야?
뭐야?
오, 사장님 뭐 잡은 거야? 오, 뭐야? 사장님 뭐예요? 자, 기다려보세요. 기다려, 기다려. 뭐예요? 꼈어요?
아니야, 여기 끝까지 왔는데 못 올릴 것 같아.
뭐예요?
우럭이에요, 뭐예요?
와, 가만히 놀래미, 놀래미. 그냥 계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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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세요.
아, 이거 못 뺄 것 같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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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야 내려가야 돼.
절로 내려가야 되나?
아니, 계세요, 계세요. 땡기지 마세요.
올라와, 빨리.
아니 그 여기 올라 야야 그러지 말고 이쪽 가야지.
못 올려.
이쪽으로 이거 올라가면 미끄러지고.
어? 여기 못 올려가지고 놀래미인데 한 사자 되는데. 입을 잡아야 돼. 내가 못, 못 끌어올려가지고.
입을 잡아야지. 입을 입을.
어, 빨리 올라와.
입 말고 그만 나가면.
와,
아이고 크다.
비켜보세요, 던지게.
어?
어머니 비켜보세요.
어, 어, 내가 비킬게. 아이고야. 무슨 큰 게 있노?
오.
선수들이 아닌데 이 잡힌데.
빨리 와봐.
와, 대박이다 이거. 진짜 겁나 크다. 와, 놀래미가 이렇게 커? 상어 찢었네 사장님. 놀래미가 연안에서 이 사이즈가 나오기가 힘든데. 와, 아니 여기서 할 생각을 한다는 자체가 대박인데요?
아까 여기서 그거 잡았거든요, 볼락.
여기서요?
네. 오자마자 던지자마자 잡아가지고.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놀래미 엄청 커요. 저기서 놀래미가 큰 게 나와.
근데 왜 다 잘 잡어?
어? 여보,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다들 잘 잡어.
내가 본격적으로 안 하고 있잖아.
본격적으로 왜 안 해?
자기 오자마자 본격적으로 했잖아. 아까 무서워.
자기야, 뭐 안 좋은 일 있어? 왜 그래?
춥지 않아, 이제?
낚시꾼 안 추워. 열고 뒤로 해서 던져. 그렇지. 야야, 진짜 잘 던졌다. 야.
오빠.
어, 잘 봐, 잘 봐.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채. 잡았지, 잡았지, 잡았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 잡았다, 잡았다. 천천히. 올려. 뭐야 이거 대박이야. 야, 몰라, 야, 몰라, 잡았어. 몰라, 몰라, 크다.
에이.
여보.
이거 잡아.
왜?
내가 뺄게.
아, 그래, 너가 빼. 어, 아, 아, 야, 빼, 빼.
어.
아, 빼, 빼. 아, 너 빼. 어, 빠졌다, 빠졌다. 아, 다행이다.
아니.
다시 너가 뺄래? 그래, 알았어. 걸어줄게. 응. 아, 대박. 빼, 빼, 빼. 뜯어. 그렇지. 나이스. 와. 야, 볼락. 이거, 야, 진짜 아시.
여기, 여기 앞에 가서 보여줘.
너무 잘했다. 한 번 더 할래?
나
아, 그래, 그래. <laughs> 재밌지? 딸 가자. 뒤에 사람 있을 땐 던지면 안 돼. 어, 던져. 그렇지.
이따가 밤 낚시할래.
그래. 아빠 하는 거 한번 봐줘.
이 추운데 그냥 갈래.
봐줄게, 여보, 내가.
아, 그래. 역시 너밖에 없다.
맞아.
와이프밖에 없지?
어, 해볼게.
슈!
보고 있니? 나이스. 그렇지. 아, 정볼. 볼락이 있구만. 그렇지. 이게 낚시지. 아, 나 볼락이 나오네. 이 사이즈 잴 필요도 없다, 볼락은 이거. 나이스. 사장님, 큰 것도 안 나오죠? 어? 아, 나오네. <laughs> 아, 나오네, 나오네, 나오네. 나오네, 나오네. 오, 그렇지, 그렇지. 이게 학꽁치지. 야, 이게 학꽁치지. <laughs> 이거 잡으러 왔어요, 이거. 아, 사이즈 좋다. 와, 이건 횟감이다. 야, 이거 와이프 만족하겠다. 오늘은 입이 많기 때문에 조금 더 잡아가야 됩니다. 아, 뭐 하나 하나 사이즈가 좋은 건가? 아, 학꽁치 하나 나오네. 아, <laughs> 아, 요거 좋다. 아, 드디어 들어왔다. 훌륭한 거 나왔습니다. 그치, 이런 게 나와야지.
한번 볼까요?
자, 보세요.
오!
큰, 큰 거 나왔죠?
뭐야, 언제 이렇게 잡았어?
우와.
큰 거 나왔죠? 이거 크죠?
어, 얘 진짜 크다, 얘.
예.
나도 할래.
이거? 그래, 일로 와봐. 저 보여?
뭐?
저거.
어, 딱 보인다.
저게 옆으로 누우면 채고 돌려, 돌린 다음에 탁 채고 감아.
응.
알겠지?
저 끝에 있던 동그라미가 이렇게 돼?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너 이해력이 빠르다. 아직, 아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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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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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 봐봐. 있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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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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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잡았어, 딸 바로 잡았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잘하네. 어, 어, 어. 있어? 어, 어, 뭐 있는 거 뒤에 뭐 있잖아. 뒤에 뭐 있다. 잡았다. 야, 너 잘한다.
와, 진짜 크다, 맞죠?
예, 큰 건, 큰 건 크더라고요.
아, 잘한다, 공주야.
<laughs>
너가, 너가 손 낚시를 안 준다.
오, 지금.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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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그을 쳤어, 드래그을 쳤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와, 너 잘한다, 야. 자, 잡아. 너 낚시 누구한테 배웠니? 아빠한테 배웠어? 어, 내가 네 아버지야. <laughs> 뭐 있어? <laughs> 오, 잘했어. 그만. 그렇지. 이제 저녁 먹으러 가자. 딸, 여기 작은 거 살려줘. 욕심 부리면 안 돼.
조금만 먹자.
어, 큰 놈만 먹으면 돼. 너가 살려줘.
안녕.
어, 손맛 줘서 고마워. 그렇지. 자, 가자 이제. 학꽁치 진짜 맛있어.
콩피야, 근데 기생충 있어.
그게 별미야.
뭐야?
어, 나 숙소 들어가 보지도 못했어. 숙소 좀 소개해 줄래? 내도 뭐해네? 내도, 내도 뭐해? 내도 낚시하지. 오, 어?
침대도 있어. 침대.
그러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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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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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늘 메뉴는 먼저 우리 진주를 위해서 해물 칼국수, 아주 칼국수 환장합니다. 예. 칼국수. 그 다음에 요 학꽁치로 회덮밥. 예, 회덮밥 먹어줘야죠. 그 다음에 김치를 사왔어요. 요 볼락이랑 아까 자리돔 잡은 걸로 김치 볼락 조림까지. 시작! 오, 꽁치 보세요, 사이즈. 나간 벌레가 있네. 어, 여기 엄마 여기 있네. 어우, 크기들아.
신기하다.
아우, 알까지 뱄네.
아,
어, 겁나 많다. 이걸로 육수를 낼까?
아씨. 왜 그래?
어떻게 보내주지 얘네? 기생충은 소금이지.
적셔. 소맥 못 참겠다.
제대로 그치, 약간 와인잔밖에 없지만.
아, 와인잔이 또 분위기 있지.
어?
이보다 더 고급질 수 없어. 자, 치어스.
Cheers. 어, 적셔, 적셔에서 cheers 하는 거야?
어, 그러네.
<laughs>
적셔. 적셔. 아.
와. 소맥이네. 음! 아, 진짜.
자, 다음 가자.
자, 밥 먹자. 진주야, 밥 먹자. 빨리 와. 아, 진짜 맛있어 이거. 빨리 와.
와, 이거 대박이다.
어여 와. 이거 이거 밖에 사 먹으면 난리 나는 가격이다 이거.
이거 뭐야, 이거. <gasps> 이게 덜어줘?
맛있지? 짭짝. 누가 짭짝거리나 밥 시간.
응.
아버지 누구시니?
음,
잘 먹겠습니다.
회덮밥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와. <laughs> 음.
음, 짝짝.
자, 우리 가족 사랑해요.
성공적인 낚시였다.
와. 이거 나 이제 학꽁치 다시 먹었네. 이거 우리 딸이 잡은 거야? 오늘 몇 마리 잡았어, 학꽁치?
음, 많이 잡았어. 너 한 다섯 마리 잡았지?
<gasps> 그렇게 많이 잡았다고?
음, 와, 어, 올쉬고 올쉬고.
응.
어, 얘를
응, 맞아.
싹 올려. 음, 미쳤다.
음.
와, 이거 이거 대박이다. 싹 싹.
와. 입에서 그냥 사르르르. 회를 안 먹어.
어.
음. 음.
더 줘?
잘 먹네.
리필 리필 리필. 뿌듯하구만.
자식이 잘 먹는 게 최고야.
그래.
근데 내가 이래서 따라다니는 것 같아. 약간 솔직히 낚시할 때 너무 춥고 힘들거든?
음, 이 맛이지.
근데 이걸로 보상받는 거야. 내가 보상을 이걸로 받는 거야.
그래 그래.
그래서 참, 꼭 참아, 여보. 아, 언제 들어가나.
<laughs>
아, 나 빨리 들어가서 먹고 싶은데.
오늘 빨리 마감 친 거야.
어, 그래 좀 살짝 고마웠어.
딸이 있어서. 그치?
<laughs> 어, 너무, 너무 춥잖아.
원래는 원래는 내가 완전히 져야 나오는 건데.
춥고 막. 그래, 나 좀 약간 고마웠다고. 빨리 들어와줬어. 이- 근데 이 맛에 내가 따라다니지. 무슨 맛에 따라다니노?
음,
다 맛있어.
그지?
응.
다 성공이다 오늘.
맛없는 게 없어. 하나도 없어.
궁합이. 아,
우리 같지?
엄마 아빠 궁합 좋아? 됐다, 성공했다. 적셔. 우리 가족을 위해서 적셔. 아우.
근데 왜 이렇게 사 먹으면 이런 맛이 안 나지?
아, 나 솔직히 이거 지금 해안도로에 있는 횟집 들어가서 먹는 거보다 더 맛있어.
응. 맞아, 맞아.
솔직히, 그지?
훨씬 맛있어.
솔직히 어때? 이거 가게 파는 게 맛있어? 아빠가 해주는 게 맛있어? 솔직하게 진짜 카메라 없다 치고.
그만해.
거기가
그, 그만해, 그만해. 거기까지. 됐어.
적셔.
적시야. 잔 없어, 적시야. 요새 그 개그우먼이 되고 싶다 그랬잖아.
응, 응,
어? 왜 또 어디 쥐구멍에 들어가고 있어, 왜 또?
거- 요즘 애들은 걸그룹이 되고 싶거나 막 아이돌.
어, 어.
근데 개그우먼이 되고 싶다고 한 게 신기했어.
근데 너는 그러면 유명해지고 싶은 거네?
응.
그러면은 우리가 승계 과정을 진짜 유튜브로, 그러니까 지금 연습을 하라고, 아빠 유튜브로.
그게 뭐야?
오늘 선글라스 낀 거 아주 좋았어. 완전 그냥 진짜 진석기 주니어였어. 어? 뭐 싫어?
음. 너무 너무 싫어하는데?
싫어?
아니, 너무 아빠 같아.
아, 어쩔 수 없어. 너 내 일 등 옳지. 아니, 오늘 낚시가 엄청 늘었어.
낚시 재밌어? 응? 진짜로? 그러면 커서 아빠랑 낚시 다닐 거야? 남자친구랑 낚시 다닐 거야?
당연히 뭐 그거 뭐 다 그걸 뭐 질문이라고 하니.
남자친구.
인생은 뭐다?
응. 나,
한화가 빠졌잖아.
아, 하나, 하나.
어, 인생은 한화와 낚시다.
하나.
그것만 생각하면 인생이 술술 풀려. 알겠어?
응.
교육 끝! 맛있게 먹어 이제.
하나 안 치움 들었대.
어?
하나 안 치움 들었대.
아, 알고 있지. 김강민도 들어왔어. 김강민. 요번은 올해는 달라.
뭐 윌리엄스 나갔어.
윌리엄스 그렇지. 다 알고 있구나 역시.
일 년 만에 나왔어.
잘해, 잘한다.
아.